안녕하세요. 뉴하비츠 챌린지 일 기 강수연입니다. 저는 뚱뚱한 체형 때문에 자존감이 아주 낮았고 어, 체중 증가와 함께 두통과 팔저림, 숨막힘 등 몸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지는 게 느껴졌습니다. 저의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되었고 혼자 하는 것보다는 전문가의 제대로 된 코칭을 받으면서 하고 싶어가지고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뉴하비츠 챌린지라는 걸 알게 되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 번 다이어트를 시도해봤지만 언제나 실패와 함께 요요가 왔었습니다. 점심에는 과자 한 봉지, 저녁에는 굶기 이런 식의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으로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건강을 망치기 일쑤였는데 뉴하비츠 챌린지를 진행하고부터는 균형 잡힌 식, 건강한 식단을 짜주셔서 몸 상태도 좋아지고 체형이 변하는 게 확연히 보이더라고요. 어, 어, 그리고 제 몸이 변하면서 항상 저리던 팔다리와 두통이 많이 좋아졌고 또 저에게 맞는 식단을 찾게 되어서 뿌듯함도 있었어요. 다이어트를 항상 실패하다 보니 이젠 어, 시도하는 게 겁나기도 했고 의지도 없었어요. 정말 마지막으로 도전해보자는 생각으로 지원을 했는데 뉴하비츠 챌린지에서 저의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을 고쳐주시고 어떻게 플랜을 짜야 하는지 하나하나 짚어주셔서 저의 의욕도 샘솟더라고요. 어, 또 제 컨디션에 맞춰 미션도 주시고 열정을 가지고 알려주셔서 저희, 저도 포기하지 않고 제 목표를 향해 열심히 할 수 있었습니다. 저처럼 의지가 약한 분들, 건강 때문에 다이어트가 필수인 분들께 꼭 추천하고 싶어요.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다이어트라 더 힘이 되더라고요. 어, 또 다이어트를 시작한 뒤로 변하는 제 몸을 보면서 자존감도 많이 올라갔고 옷 입는 게 정말 즐거워졌어요. 힘들다고 생각하던 다이어트를 즐겁게 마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많은 걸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저와 같은 다이어트 분들 뉴하비츠 챌린지 시작하시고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